안녕하십니까, 강영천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강영천의 건강 이야기를 어, 노화에 관한 잘못된 인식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영상을 준비해 봅니다. 그 사실 노화라는 그 자체는 저희들 인생의 어, 한 부분이죠. 절대 피할 수 없고 또 피하고 싶지도 않은 어, 어떤 그 흘러가는 강물의 일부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번에 정리하는 내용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나이 들어간다는 사실, 노화죠. 예, 영어로는 에이지에 아이엔지를 붙여서 aging이라고 표, 표현을 합니다. 나이 들어가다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특히 이 노인 그, 어, 자, 자신들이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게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 주제별로 몇 가지, 어, 분류해서 한번 토의하는 기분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체력이 저하하는 것은 불가피하다. 과연 그럴까요? 물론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닙니다. 뭐 모든 기계가, 모든 동물들이 언젠가는 뭐, 뭐 약해져서 뭐 없어지는 거지만, 그 나이가 어느 정도 들, 들었다고 해서, 어, 반드시 아주 짧은 시간에 확 나빠지고 이런 건 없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내 체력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하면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요, 세계보건기구가 <clears throat> 했는 정, 그 정확한 개념은 이렇습니다. 육체적인 활동을 늘리고 식단을 개선을 하면 효과적인 체력 저하 방지가 가능하다고 정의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즉, 나는 늙고 힘이 빠지고 병들 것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자신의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실제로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노화에 대한 마음가짐을 우리가 잘 가지면 이 불가피한 체력 저하라는 건 없습니다. 적어도 우리가 생활하고 그 나이에 맞는, 어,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체력은 계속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노인은 운동을 많이 하면 해롭다는 그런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아주 잘못된 인식입니다. 그 너무 많이 하면 해로운 거는 노인이나 젊은이나 똑같습니다. 자기 자신의 근력, 그 다음에 심장의 어떤 <clears throat> 능력 이런 거에 맞춰서 꾸준하게 운동을 해주는 것이 모든 사람의 건강에 좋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요, 유산소 운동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근력을 키워주기 위한 근육 운동은 더욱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이 그냥 강가에 산책만 하시는 것보다는 집이나 혹은 헬스클럽 같은 데 가셔서 근력을 꾸-, 꾸준히, 어, 키워주는 그런 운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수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분들은 나이가 들면 이 젊은이에 비해서 좀 덜 자도 괜찮다고 생-, 어, 하-, 말씀하시는 분도 있지만 아니다, 더 많이 자야 한다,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게 노인분들이 보통 낮 시간에 집에서 낮잠을 좀 많이 자죠. 그거는 어차피 체력이 저하되면서 내가 조금 움직이고 나면 더 피곤하니까 그렇게 되기도 하고, 그 일을 하지 않게 되면 가만히 있으면 더 많이 자게 됩니다. 근데 낮에 이렇게 자고 나면 그거는 잤다고 간주를 하지 않고 밤잠을 좀 설치게 되고, 그래서 어 그래도 괜찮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노인은, 어, 젊은 사람들에 비해서 아무래도 수면 장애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자다 보면 자주 깹니다. 어, 이게 낮잠 때문일 수도 있지만 나이가 들면서 오는 신체 사이클의 변화에 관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신체 사이클을 circadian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름을 붙여서 circadian 리듬이라고 부릅니다. 그거는 그 자체만, 어, 따로 한번 이야기를, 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나이가 들면 또 호르몬 레벨이 변화가 옵니다. 어, 수면 방해가 유난히 심한 경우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요. 담배 오랫동안 피우고 나이 들면 잘 오는 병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병입니다. 담배 끊으십시오. 그 다음에 심부전 이런 경우는 수면에 방해가 됩니다. 일단, 음, 숙면을 할 수 있다면 잠은 푹 잘수록 건강에 좋습니다.
그 질병 그 통제 예방센터요, 씨디씨에서 권유하기를 육십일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는 하루에 일곱 시간에서 아홉 시간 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 그런가 하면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분들은 한 여덟 시간까지 자면 좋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푹 잘 수만 있으면 젊은 시절에도 오히려 많이 자두면 낮에 활동하는 데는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그 수면이 좀 부족해지면, 어, 우리가 낮에 잘 집중이 안 되는 이런 현상이 벌어지죠. 그런데 수면 부족에 대한 어떤 신체적인 적응은 젊은 사람에 비해서 노인에서 더 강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골다공증이 여자에게만 오는 병이 절대로 아닙니다. 골다공증은 노인에서 물론 많고 남성에 비해서는 여성이 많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황인종이나 흑인종에 비해서 백인에서 더 많습니다. 이것은 어떤 통계적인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그 국제 골다공증 기금이라고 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여기서 세계적으로 오십 세 이상 여성의 삼분의 일, 남성은 오분의 일이 골다공증으로 인한 어떤 골절을 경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성은 나이가 들수록, 어, 불가피하다, 골다공증 오는 것이 그건 잘못된 인-, <clears throat> 인식입니다. 그래서 칼슘이 풍부하고 비타민이, 어, D가 특히 많고 그런 음식을 먹으면서 운동을 해주면, 어, 골다공증 피할 수 있습니다. 그 나이가 들면서 인지 능력이 둔화되느냐, 이게 불가피하다고 생각하는데 꼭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가 하면 인지 능력이 떨어지면 치매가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절대 반드시 그렇지는 않습니다. 늙으면서 치매가 불가피하다? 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제시한 통계에 보면 전 세계적으로 육십 세 이상 인구에서 오 퍼센트 혹은 팔 퍼센트까지가 인지능력 둔화가 오는 것 같다고 합니다. 즉, 그 말은 그 나머지 구십이에서 구십오 퍼센트는 그게 안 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든다고 해서 인지능력이 반드시 떨어진다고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미국의 경우에는 칠십일 세 이상 인구의 약 십사 퍼센트에서 치매가 옵니다. 한국의 통계를 많이 찾아봤는데요. 이게 그렇게 그 딱 부러지는 숫자를 제시하기가 힘듭니다. 그 보고에 의하면 육십오 세 이상 한국 인구에서는 어떤 경우는 일 점 육 퍼센트, 또 많이 발생한다고 보고하는 데는 십오 점 삼 퍼센트까지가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특히 그 치매 중에서도 우리 알츠하이머 병이 그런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충분히 나이가 들었고 뭐 많이 먹었으니까 음, 금연 필요 없다? 아닙니다. 금연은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금연하는 순간부터 금연에 의한 질병, 금연에 의한 아, 이해 해친 건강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금연은, 어, 모든 분들이 반드시 고민하고 실행에 옮겨야 되는, 어, 절대로 나이가 많다고 해서 이 금연 할 필요 없다, 이거 틀린 이야기고요. 그 한때 젊은 친구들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 뭐 나는 뭐, 뭐 죽을 때까지 피우면 되지. 죽을 때 돼서 죽으면 되지. 아닙니다. 흡연을 많이 한 분들은 죽을 때 편하게 못 죽습니다. 건강하게 죽으려면 금, 금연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 아주 잘못된 그 생각 중에 늙으면 성생활을 못한다, 혹은 성생활이 의미가 없다, 뭐 이, 이런 소리를 합니다. 아, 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요. 제가 그냥 창세기 이야기를 하나만 해드리겠습니다. 이 성경에 나오는 아브라함, 어, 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이 그 창세기에 보면 <laughs> 하나님이 네가 구십아홉이 되면 자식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 나이가 많아지니까 좀 불안했겠죠. 그 말을 못 믿고 이 부인이 사갈이었죠. 그의 종, 그 시종이었던 하갈로부터, 어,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얻습니다. 근데 이 백 세의 부인이 사라가 이삭을 얻습니다. 결국은 그 이삭을 후계자로 취하면서 이스마엘을 하갈과 함께 추방을 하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지금 이 중동의 모든 문제가 그때부터 시작되었다고 보셔도 크게 틀린 점이 없습니다. 나이하고 크게 관계없습니다. 우리나라의 아주 굴지의 사업가, 뭐 재벌도 팔십에 어, 자식을 두고 가신 분도 뭐 있다는 소문은 있습니다. 어, 그냥 쓸데없는 이야기로 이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세까지 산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백 세의 첫, 그러니까 구십구, 어, 백 세에 그 이삭을 낳고요. 그 이후에 사라가 죽고 나서 그두라라고 하는 어떤 여인을 또 부인으로 맞아가지고 자식을 여섯을 두었습니다. 근데 지금 그, 어, 중동 그쪽에, 어, 이 지형을 보면 이 자식들이 퍼져나가서 한, 한 자리씩 한 자리씩 차지한 것이 지금의 그 중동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랑이 있으면 얼마든지 성생활도 가능합니다. 에, 그냥 여분으로 조금 더 준비해 봤습니다. 지금 우리 그 현대의학에서 혹은 과학에서 인간의 최대 수명이 얼마나 될까를, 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지금 현재 백 세 이상 나이 드신 분이 전 세계에서 오십만을 넘기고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백십 세를 넘긴 경우도 꽤 있습니다. 현재의 기록은 프랑스의 어떤 그, 어, 여자분이 백이십이 세, 백이십이 년 백육십사 일을, 어, 산 것이 현재의 기, 어, 기록입니다. 그 미국의 워싱턴 대학, 그 고대학에서 전 세계 백 세 이상 천 명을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은 아마 이십일 세기 말이 되면 이 앞에 이 프랑스 분의 그 백이십이 년 백육십사 일 기록이 깨질 수 있을 것 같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인간의 어떤 유전자나 뭐 이런 걸로 봐서 백삼십오 세는 넘기기가 어려울 것 같다라고, 어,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그, 어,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드렸지만 결론적으로 불가피한 것은 불가피합니다. 그러나 노력과 마음가짐에 따라서 나이가 들어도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 칼슘 좀 많이 드시고요. 영양가 챙기시고 물 많이 마시고요. 그 다음에 적당하고 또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역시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이 운동량을 일주일에 오 일, 하루에 삼십 분 이상 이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아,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이 노인분들에게는 똑같이 중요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아, 나이 들어가는 세월을, 아, 즐기시도록 그렇게 기원합니다. <laughs> 아, 재미없는 얘기, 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